안녕하세요, 빡세입니다. 오늘 목요일 저녁입니다. 뭐 매일매일 뭐 하루하루 전쟁같이 요새 지나고 있습니다. 물량이 진짜 많이 늘고 정말 이게 제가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시간이 해결해 준다고 하잖아요. 했잖아요. 근데 이 택배는 특히 그런 것 같습니다. 정말 꾸준히 참고 열심히 그냥 하다 보면 실력이 늘어요. 어느 순간 늘어 있어. 제가 처음에 제 구역에서 200개도 소화하기가 힘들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250개를 해도 시간이 이제 한 10분 정도는 남습니다. 그래서 너무 물량이 늘어난 거 대비 실력도 늘어서 같이 이렇게 시너지 효과가 나니까 요새 정말 즐겁게 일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요새 이 홈짐 만든다고 <laughs> 아주 그냥 생 난리를 쳤잖아요. 그래서 진짜 몸살까지 와가지고 너무 힘들게 막 저기 막 의정부까지 가서 홈 그 power rack 그 갖고 오고, 뭐 원판 사러 상계동 갔다 오고, 뭐 정말 그러니까 당근으로 완전히 정말 저렴하게 준비하느라고. 그래서 뭐 그리고 이제 그 어깨에 그 side lateral raise 하는 그 머신이 있는데 옛날 건데 굉장히 구하기 힘든 거거든요. 근데 이분이 운동 진짜 매니아신지 그거를 구해서 하신 거예요. 일반인 분이 집에다 놓고 잘 안 하는데 정말 어깨 운동을 사랑하시는 분이었나 봐. 근데 정말 그게 그러니까 돈으로 살려면은 뭐 거의 한 50만 원 돈 줘야 되는 건데, 연식은 좀 됐어요. 연식은 10년 좀 넘은 건데 제가 그거를 단돈 2만 원에 업어왔습니다. 2만 원에. 정말 <laughs> 너무 행복해서 그것 때문에 미쳐가지고 맨날 아침마다 <laughs> 강도 높게 훈련을 뭐 나름대로 훈련을 하고, 뭐 오전에는 헬스하고 자고 일어나서 오후에는 사이클 롤업 하고 막 그랬거든요. 계속 체력을 이제 비축 더 올려야 되니까. 근데 그 와중에 뭐 이제 에어컨 아르바이트도 뭐 이제 연락이 오고 막 그래서 많이 이제 나름 그냥 열심히 바쁘게 계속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사이트도 또 개편하고 준비하느라고 이제 올겨울에 제가 냉난방기를 포기하고 야간을 이제 준비한 거잖아요. 근데 이제 야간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적응이 됐고, 진짜 야간 하는 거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이제 4개월이 다 돼갑니다. 4개월 이제 되고 적응이 이제 완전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감자가 와서 감자가 온 이후에 너무 이렇게 즐겁게 잘 지내고 있으면서, 그래서 제가 이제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어느 순간에 보니까 뭔가 이렇게 좀 자꾸 사명감을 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서 제가 그걸 좀 버리고 싶어서 좀 시간을 좀 가졌어요, 사실. 그러니까 제가 당연히 그런 걸 알리고 하는 것도 좋은 거지만 그냥 저는 제 자신 스스로 제 모습을 같이 그냥 보여드리면서 같이 이렇게 즐겁게 그냥 어우러지는 그런 거, 뭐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면서 하는 그런 목적이 더 커요. 그래서 뭐 그냥 무슨 이제 어떤 그런 약간 좀 심각한 부분이라든가 뭐 문제성이 있는 부분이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되도록이면 이제 안 하려고 합니다. 뭐 저한테 큰 의미를 두지 않고 저는 이제 하려고 하고, 그리고 뭐 그 유튜브 영상으로 뭐 돈 버는 거 영상 보고 가셔갖고 그렇게 취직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렇게 이해를 하고 가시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제가 이제 어떻게 말리고 할 그럴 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구인구직을 하고 있잖아요. 제 구역 강북구 제가 일하고 있는 저희 동네에 저랑 같이 일하실 분들은 제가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분들도 뭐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게 나쁜 게 아니니까 저도 뭐 거기에 대해서 크게 뭐 의의가 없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제는 뭐 그냥 뭐 댓글도 댓글이지만 그냥 대놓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그 강북구 제 구역 말고 제가 요거 하기 전에 잠깐 했던 구역이 하나 있어요. 근데 거기가 정말 개수는 많이 안 나, 뭐 이렇게 많진 않지만 초보자분들이 정말 도전해 볼 만한 정말 너무너무 좋은 구역이기 때문에 진짜 저는 한 분 오셔갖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처럼 막 돈에 막 절실해갖고 막 그런 분들이 오시면 안 되고요. 왜냐면 개수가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뭐 나는 하루에 그냥 뭐 한 15만 원, 18만 원 그 사이만 벌면 된다, <laughs> 그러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오시면 아주 강력히 제가 추천드릴 만한 자리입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그냥 아파트 팍 치고 그냥 뭐 지그재그로 그냥 운전 못 하시는 분들이 이제 오시면 한 두 달 벌벌벌벌 길면서 이제 운전하고 나면 실력도 완전히 엄청나게 느는 코스예요. 막 지그재그 막 꼬불꼬불하진 않은데 좁은 길을 일자로 쭉 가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오시면 아마 눈이 막 초보자들은 막 심장이 벌렁벌렁하죠. <laughs> 그래서 그런 구역이 하나 있습니다. 요새 구역을 잘 안 줘요. 많이 없어요. 그래서 겨우겨우 갖고 있는 구역이니까 혹시 만약에 마음이 있으신 분들 있으시면 오세요. 오시면 그리고 제가 제 구역을 하면서 그냥 약간 좀 안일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그러니까 자꾸 제가 이제 저도 나름대로 잔머리를 쓴다고 막 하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게 자꾸 미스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앞으로는 잔머리 안 구리고 그냥 잔대가리 안 쓰고 그냥 일하기로 마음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몸은 좀 힘든데 마음은 편해요, 사실. 무슨 뭐 백업 받을 일도 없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백업을 일부러 이제 뭐 받는 거죠. 자꾸 이제 백업을 받는데, 그러니까 직원이 힘드니까 직원 백업 받고 아파트만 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수행률도 떨어지고, 회사에다 전화해갖고 이제 뭐라고 하고, 그래서 구역도 한번 뺏겼잖아요. 그랬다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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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왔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오히려 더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그렇게 하지 말자. 그냥 내 식대로 하자. 원래 나는 그런 놈이 아니니까라는 마음으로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합니다. 아, 그리고 댓글에 이 쿠팡플렉스랑 퀵플렉스랑 차이점 말씀하신 우리, 아니 갑자기 아이디가 생각 안 나는데 우리 친구분, 퀵플렉스는 말 그대로 제가 이렇게 어느 대리점하고 소속된 계약한 기사고요. 고정 라우터를 받아서 하는 거고, 카플렉스는 뭐 그냥 쿠팡에다가 어플로 신청하셔갖고 랜덤으로 그냥 지역 가시는 겁니다. 그 수량은 많지 않죠. 그리고 단가도 틀리고요. 편의점 배송 뭐 제가 안 해봐서 모르지만 편의점 배송보다는 쿠팡 플렉스가 훨씬 나아요. 그래서 그냥 쿠팡 플렉스 하세요. 뭐 편의점 배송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 그냥 똑같이 야간 고생하고 할 바에는 고정구역 받아갖고 여기서 그냥 하시는 게, 그러면 제가 알기로는 편의점은 이제 아바사자 화물 넘버에 뭐 지입기사 뭐 지입료 내고 뭐 이렇게 하고 하면 돈이 부대 비용이 많이 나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택배는 뭐 그런 거 안 들어가잖아요. 뭐 하면 돼요. 아니 차 진짜 난 차 없다고 일 못한다는 사람 보면 내 진짜 이해가 안 가. 아니 300만 원짜리 수동 트럭도 있는데 그냥 그런 거 사갖고 하면 되지. 뭘 못해. 임대해갖고 한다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임대할 돈으로 한 달에 50만 원씩 낼 바에는 그냥 300만 원, 진짜 달러빚을 내서라도 300만 원짜리 그냥 트럭 하나 사갖고 수동 300이면 3이다 한 30만 탄 거 그거 갖고 고용구역 받아갖고 거기만 살살살살 돌면 되지. 그리고 돈 벌어가지고 미리 새 차 계약해놓고 그동안에 돈 열심히 모아가지고 새 차 사면 되고, 계획적으로 살면 되는 겁니다. 뭔들 못하겠어요. 자기가 마음을 못 먹으니까 그러는 거지. 안 하는 건 결국은 다 핑계예요, 핑계. 그냥 하면 돼. 이제 약한 모습 보이고 징징거리는 사람은 오지 마. 그냥 나랑 놀 생각도 하지 마. 나도 어? 응? 진짜 어? 아니 저도 이렇게 빡세게 사는데, 응?
그러니까 뭐 나이 많다고 자랑은 아니지만 그냥 열심히 살잖아요. 정말 관리 열심히 하면서. 제가 운동을 왜 죽어라고 하겠습니까? 체력이 떨어지면 안 되니까 하는 거고, 유산소를 왜 죽어라고 타겠습니까? 체력 중에, 그러니까 근육은 금방 불어날 수 있는데 또 늦게 빠지는데, 체력 지구력은요 올리긴 더럽게 힘들고 빠지는 거는 1번으로 먼저 빠지거든요. 그래서 진짜 힘든 게 유산소고요, 유산소. 그래서 유산소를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계단 4층, 응? 4층, 5층 이런 거 연짝으로 막 5번, 6번 걸려도 숨 한 번 진짜 할딱대지 않는 그런 체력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겁니다. 운동이 저도 뭐 그렇게 운동 약간 뭐 좋아하긴 하는데 그렇다고 막 그렇게 막 힘든데 막 운동하고 싶고 막 그러고 싶진 않아요. 근데 안 하면 빠지는 걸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관리하면서 하니까는 이 야간 기사 하면서 아침에 에어컨 사고 뭐 에어컨도 뭐 이제 아르바이트도 가고 운동도 하고 감자랑 산책도 하고, 응? 우리 감자 또 얼마나 귀엽습니까? 그냥 뛰어다니고 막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누구나 다 마음 먹기, 응? 마음을 안 먹어서 그러는 거지, 마음 먹으면 다 합니다. 나는 나약해지는 그런 약해 빠진 그런 정신머리는 다 고치고 그냥, 아, 나 이래서 말을 하면 안 돼. 내가 하다 보면 또 꼰대가 된다니까. <laughs> 입만 열면 꼰대질이야. 아, 진짜 연우리 <laughs> 입 다물고 있어야 돼. 그리고 스캐너 제가 그때 말씀 잠깐 드렸었는데, 스캐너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스캐너 됩니다. 스캐너 되니까 스캐너가 진짜 또 이게 굉장히 강력한 무기거든요. 정말. 제가 진짜 이거는 어차피 좋은 정보기 때문에 그냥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 스캐너가 정말 예술이에요. 제가 지금 상차로 왔잖아요. 요거 끝나고 스캐너 100개 찍는데 2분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남들은 물건 받아갖고 물건 내리고 있는데 저는 이미 실어가지고 스캔 찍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250개를 해도 시간도 남고 힘도 덜 들겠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요령이 늘었어요. 그래서 후레쉬백 같은 경우도 탑차잖아요. 2차 때, 3차 때 정리 안 합니다. 그냥 차에다가 차곡차곡 차곡 다 싸놓고요. 그리고 다음날 다 정리합니다. 깨끗하게. 그러니까 시간이 또 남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요령이 너무 많이 생기고, 그러니까 실력이 많이 늘고 요령도 생기고 뭔가 이렇게 방법이 계속 좋아지니까 일이 더 재밌어요. 점점 진짜. 왜냐면 내가 하는 만큼 정말 이제는 진짜 내가 하는 만큼 할 수 있으니까. 얼마 전에 제가 280개를 정말 생각지도 못, 그러니까 거의 한 287개인가 그랬거든요. 그 정도도 시간 내에 끝냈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를 진짜 영상에 올릴까 말까 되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안 올렸는데, 근데 이제 진짜 여유가 생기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점점 점점 늘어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 스캐너 진짜 들리죠? 진짜 좋아요. 수량이 많으신 분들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정말 추천드리고요. 스캐너도 찍는 게 요령이 조금 생기면 금방 이제 실력이 또 늘어요. 처음에는 제가 이거를 쓰면서 우리 뭐 영상을 우리 고모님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고모님 안 되신다고 막 그렇게 하시는데 돼요. 이거 KDC 280 사셔갖고 등록해갖고 블루투스 연결하셔갖고, 연결하시는 분 모르면 저한테 전화 주세요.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연결해가지고 그냥 쓰면 됩니다. 쓰면 되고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예, 항상 말씀드리지만 장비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택배가 장비가 없으면 진짜 안 돼요. 이런 게 하나하나 좋은 게 나오면 무조건 아끼지 말고 투자하십시오. 30만원? 하루 열심히 하면 벌잖아요. 근데 이 30만원으로 내가 일하는 동안 몸이 마음이 편해봐요. 얼마나 좋아. 그럼 투자 못합니까? 당연히 할 수 있지. 해야죠, 이런 거는. 어? 내가 무슨 술 먹고 노는 것도 아니고 무슨 도박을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일하는데 편해져서 쓰는 건데 이런데 아끼면 안 되는 거죠. 물론 취미생활에 너무 돈을 쓰면 안 되겠죠. 저처럼. <laughs> 홈짐 한다고 씨. 홈짐 꾸리다 보니까는 지금 예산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고. 아, 나 진짜. <laughs> 역시 과유불급입니다. 과유불급.
그래서 <laughs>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이제 후레쉬백 정리하고 이제 일하러 왔고요. 이 스캐너 강력하게 추천드리니까 한번 써보세요. 괜히 뭐 핸드폰으로 찍어도 되죠. 되는데 훨씬 편하니까. 들고 찍을 필요도 없고 핸드폰 옆에다 두고 그냥 찍으면 되니까 편하니까. 편해요 진짜. 아, 저는 뭐 한 250개 정도 나오는 자리인데 뭐 300개 이상 하시는 분들은 진짜 편하죠 정말. 응? 요령 있게 하면 되니까. 안 찍히는 거 조금 있거든요. 아, 요령을 팁을 하나 더 드리면, 핸드폰이 전 두 개니까 안 찍히는 거는 그냥 바로바로 빼버려요. 바로바로 빼버리고 핸드폰 두 개니까 한 개를 하나 더 켜갖고요. 그걸 가지고서 그 핸드폰으로 찍어요. 훨씬 빨라요. 그렇게 하면. 그러니까 안 찍히는 걸 막 안 된다고 막 그냥 끼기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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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만약에 100개를 찍으면 한 15개에서 10개 정도가 안 찍히거든요. 그거는 빼놔. 그러니까 소리가 나요. 띠릭 하고. 근데 안 찍히는 건 띠릭 띠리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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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려요. 그러면 그건 빼. 그리고 안 되는 거는 핸드폰으로 다시 그걸 이걸로 찍으려 그러면은 그게 꺼져 버리니까 하나를 더 갖고 와서 그 핸드폰으로 그냥 찍는 거예요. 아, 이건 진짜 개꿀팁인데. 이거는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만 알 수 있는 거니까 끝까지 보셔야겠죠? 이거 <laughs> 안 보면 손해입니다. 안 보면 진짜. <laughs> 그래서 사용법 모르시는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저 일하러 가겠습니다. 사랑합니다.